이번 선거는 아무래도 런종섭 대파 시즌2가 될 것 같으네요. 당을 말려 죽이는 거냐고 얘기하지 마세요. 본인들이 지금 끌어안고 있잖아. 말려 죽일 불씨를. 진작에 손절하면 됐잖아요. 팔다리가 썩는데 그걸 안 자르니까 심장까지 오잖아. 그리고 김건희 여사나 윤 대통령이 어떤 성정인지 몰라요? 가만히 안 있잖아. 지난 총선 때도 한동훈 대표 이름으로 못 치르게 하려고 대파 런종섭 사건 일으켜서 폭망시켰잖아. 날마다 그렇게 구설수에 오르고 수치 떨고 집중시키는 에너지예요. 이제 재판에 왔다 갔다 하면서 집중시키는데 그런 사람을 1호 당원으로 딱 놓고 이기려고 치르는 거예요? 지려고 치르는 거야? 자기들이 한 생각을 안 하고 왜 윤 대통령 부부 보고 뭐라고 해요? 그들은 어쩔 수 없는 거야. 원래 그런 짓을 해. 그래서 자기 눈 찌르는 비상계엄 했다가 지금 쫓겨났잖아요. 똑같은 애 국힘 지도부 자결해야 되겠어. 그따위로 다 하고 이길 바랍니까? 지금 형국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? 이렇게 가다가는 폭망이에요. 정신을 차려. 끊어내야 될 거 아닙니까? 끊어내지 않으면 이번에도 대파 런종섭 시즌2가 되고 그건 자업자득인 거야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